로보킹AI 올인원 제품 설치 방법 및 사용 방법. 로봇 청소기가 원활히 움직이도록 평평하고 단단한 실내 바닥에 충전대를 놓아주세요. 충전대 바닥에 놓고 바닥판을 위에서 아래로 결합해주세요. 하얀색 급수통에 물을 채워주세요. 전원 플러그를 콘센트에 연결하세요. 로봇 청소기 본체 덮개를 열어 주 전원 스위치를 옮겨 전원을 켜주세요. 주 전원 스위치를 킨 후 로봇 청소기 본체 덮개 다시 닫아주세요. 제품이 완전히 켜지고 나면 시작, 정지 버튼을 눌러 청소를 시작할 수 있습니다. 제품의 색상과 홈에 맞게 측면 회전솔을 장착해주세요. 물걸레 청소를 하기 위해 물걸레판과 물걸레를 장착해주세요. 전원 플러그를 콘센트에 연결하세요. 로봇 청소기를 충전대에 올려주세요. 보다 쾌적한 주행 및 닦임 성능을 위해 청소 전 주행에 방해되는 장애물을 치워주세요. 로봇 청소기가 장애물에 의해 구속이 되면 에러 알림 후 약 10분 이내에 전원이 꺼집니다. 또한 냄새가 나는 물질에 의해 바닥 오염이 확산될 수 있으니 반드시 사전에 바닥을 확인해주세요. 청소 시작 전에 욕실, 화장실 및 베란다 등 문을 닫아주세요. 제품 낭떠러지 감지 높이는 7cm로 높이가 낮은 화장실 및 현관 등으로 진입, 낙하하게 되면 다시 올라오지 못합니다. 현관에 있는 신발은 문턱에서 최소 5cm 이상 떨어뜨려 두고 정리해주세요. 낭떠러지 감지 센서가 신발을 먼저 감지하여 낭떠러지로 인식하지 못해 현관 안으로 들어가게 됩니다.
낭떠러지 낙하가 우려되는 영역을 미리 확인하여 문을 닫거나 장애물로 제품 진입을 막아두고 1회 청소 후 싱큐 앱에서 금지 영역을 설정해주세요. 청소 금지 영역 설정을 통해 로봇 청소기가 떨어지거나 구속되어 청소를 못하는 상황을 예방할 수 있습니다.